윤회는 단순히 믿음의 문제가 아니다. 사실일 가능성이 매우 높으며 만일 그렇다면 나의 미래는 상상할 수 없는 환란 속에 놓이게 될 것이다. 우리가 소, 돼지, 개, 양, 고양이, 다람쥐, 개구리, 뱀, 물고기, 지렁이, 곤충 등으로 태어날 가능성을 부정하기엔 이를 반박할 만한 근거가 부족하기 때문이다. 가끔 미디어에서 인간의 환생에 대한 신비한 사례를 다루는 것을 보면 대부분 사례자의 구술에 전적으로 의존하고 있다는 공통점이 있다. 이러한 현상은 주로 어린이나 특정한 사람에게 나타나며 사실은 심각한 빙의로 인해 그령의 기억이 숙주에게 되살아난 것으로 해석할 수 있다. 즉, 그 기억은 사례자의 전생이 아니라 빙의된 영의 과거라는 것이다. 인간은 사후 구천을 떠돌다가 기운이 닿으면 대부분 악도로 향하게 된다. 이와 관련해 몇 가지 근거를 들 수 있다. 첫째, 인간은 왜 전생의 기억을 갖지 못하는가? 그 이유는 과거 기억력이 현저히 떨어지는 축생의 상태로 반복해서 살았기 때문일 수 있다. 둘째, 하늘의 이치는 만물에게 공평하다. 내가 누군가를 잡아먹었다면 언젠가는 나도 누군가에게 잡아먹히는 것이 순리다. 셋째, 곤충처럼 셀 수 없이 많은 중생은 도대체 어디에서 왔는가? 그중 하나가 바로 당신이 될 수 있다. 감각적 쾌락에 중독된 당신은 그 감각만을 좇아 결국 그에 걸맞는 세상에 다시 태어나기를 바라게 된다. 그러나 업의 무게에 따라 인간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은 그리 간단하지 않다. 그 수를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영혼들 사이에서 확률상 그 순서에서 밀리게 되고 후생의 자리는 결국 흔하고도 낮은 차원인 축생일 수밖에 없다. 어리석은 자는 윤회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러나 그에 따르는 대가는 참혹할 수밖에 없다. 곧 닥쳐올 재난과 환난에 대비한 자만이 살아남을 가능성이 높으며 그에 대한 진정한 방편은 동이족 전통선도 외에는 없다.